얘들아 안녕. 오늘은 60도, 30도, 45도 이것에 삼각비의 값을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오늘 이걸 하겠는데요. 오늘의 질문하겠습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질문은요, 뭐냐면 30도, 45도, 60도에 삼각비의 값을 구할 수 있을까입니다. 이 값을 구할 수 있을까입니다. 얘들아, 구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있겠죠. 있으니까 선생님 물어보겠죠. 그럼 여러분 30도, 45도, 60도일 때 30도일 때는 어떻게 해야지 삼각비의 값을 구할 수 있을까요? 아, 선생님 맞아요. 30도, 60도는 같은 세트죠. 뭐가 생각나야 돼요? 30도, 60도 하면 네, 직각삼각형에서 우리가 여기가 몇 도죠? 여기가 30도, 60도 이게 기억나죠, 여러분? 몇 대 몇 대 몇인지 기억나십니까? 맞아요. 30과 맞은 거 제일 작은 거 1대, 그 다음에 루트 3대 2가 기억납니다. 2가 이렇게. 기억나십니까? 그럼 여기서 구할 수 있을까입니까? 삼각비니까 세 개의 길이비니까 어디 봅시다. 사인 30도 한번 해볼까요? 사인 30도. 사인 30은 공식 뭐분의 뭐죠? 빗변분의 높이죠. 그러면 30도 기준으로 봤을 때 얘가 눈이니까 얘가 바로 높이가 되겠죠. 바라보는 높이입니다. 각과 마주보는 변이 높이가 되죠. 직각과 마주보는 빗변이니까 빗변분의 높이 1이 되죠. 그럼 코사인 30은 어떻게 되죠? 코사인 30. 빗변분의 밑변이죠. 그럼 빗변이 몇입니까? 90과 마주보는 거 2분의 높이가 여기 직각과 마주보는 거 빗변이니까요. 높이가 고정되면 나머지는 자동적으로 밑변이 되죠. 그래서 2분의 30이니까 빗변분의 밑변 2분의 루트 3이 되죠. 탄젠트 30은 어떻게 됩니까? 공식이 밑변분의 높이가 되죠. 밑변이 몇입니까? 밑변. 네, 높이 밑에 루트 3분의 높이 몇이죠? 1입니다. 즉 3분의 루트 3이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럼 이번에는 30 했으니까 여기서 이제 한번 45도 한번 해볼까요? 45도 여러분. 30도 했고 이제 45도. 45도 하니까 뭐가 생각납니까? 얘가 45도면 90도니까요. 여기도 90도죠. 45도죠. 그럼 몇 대 몇 대 몇이 기억납니까? 맞아요. 1대 1대 루트 2란 길이비가 존재해야죠. 이미 배웠던 거죠. 그럼 어떻게 되죠, 여러분? 여기서 내가 요걸 각을 기준으로 하면 높이는 얘가 높이가 되죠. 높이.
그럼 직각과 마주보는 건 빗변. 자동적으로 밑변이 됩니다. 그래서 사인 45도. 공식이 뭐였죠? 빗변분의 높이였죠. 빗변 루트 2분의 높이 1, 즉 2분의 루트 2입니다. 유리하니까요. 코사인 45도는 몇이죠? 빗변분의 밑변 루트 2분의 1, 즉 2분의 루트 2. 탄젠트 45도는 어떻게 될까요? 탄젠트 45도는 네, 밑변분의 높이죠. 즉 1분의 1 몇이 될까? 1이 됩니다. 맞습니까? 그럼 이제 30도 했고요. 45도 했고요. 이제 60도 합시다. 60도. 60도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 여기서 60도 보입니까? 여기가 60도가 존재하죠. 그럼 여기로 다시 옵니다. 60도. 그러면 이번에는 여기가 기준각이 됩니다. 기준각. 그럼 이게 기준각이면 높이는 뭐가 될까요? 얘가 마주보는 변, 얘가 이번에는 요 변, 얘가 높이가 되죠. 빗변은 고정이고요. 직각과 마주보는 거. 얘가 높이면 밑에 있는 건 얘가 바로 밑변이 되겠죠. 2번 바꿔집니다. 보는 위치에 따라서 높이가 당연히 달라지는 건 거죠, 여러분. 보는 위치가 달라지면 높이가 당연히 달라지죠. 그래서 여기가 밑변 30도일 땐 얘가 높이지만 60도일 땐 얘가 높이가 됩니다. 그럼 높이 밑에 있는 게 밑변. 얘가 높이라면 30도 기준으로 얘가 높이라면 높이 밑에 있는 게 밑변. 그럼 이제 여기서 사인 60 합시다. 공식이 빗변분의 높이죠. 빗변은 고정 2분의 3, 60 기준으로 얘가 높이 루트 3. 그 다음에 코사인 60. 코사인 몇이에요? 빗변 2분의 밑변. 밑변이가 60 밑에 있는 거 1. 2분의 1. 다음 탄젠트 몇이죠? 60. 탄젠트 60 몇이 되죠? 밑변분의 높이, 즉 1분의 루트 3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결론은 30, 45도, 60도 삼각비의 값을 구할 수 있다입니다. 그쵸? 그럼 이걸 하나의 이 세 개를 이거는 이런 특별각이라고 합니다. 30, 60, 90은 우리가 피타고라스에서 했던 거 기억나시죠, 여러분? 네, 기억나셔야 됩니다. 정삼각형에서 여기가 AA일 때 여기 절반 높이 구하는 과정에서 나왔었죠. 2분의 A. 그 여기는 몇이 되었죠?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2분의 루트 3A. 그래서 A 대 루트 3A 대 2분의 1 A니까 2 대 루트 3 대 1, 1 대 루트 3 대 2 나왔던 겁니다. 여기서. 왜냐 여기서 60도의 절반 30도였으니까요. 여기는 정삼각형이니까 여기가 60도였죠. 정삼각형. 기억나시죠? 그때. 기억 안 나시면 그냥 요거라도 기억하세요. 그래서 이걸 하나 이제 표로 정리하겠습니다.
하나의 표로 정리할게요, 여러분. 하나의 표로 정리하겠습니다. 하나의 표로 정리하면 삼각, 여기서 이쪽으로 합니다. 30도, 60, 45도.